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간단하게 톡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목이 생명사랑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생명이 소중하다라는 명제에 반대하시는 분 혹시 있으세요? 어, 이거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한번 바꿔볼까요? 적국에서 살아가는 생명도 소중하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 반대하시는 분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 지금 목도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아, 하마스의 이 전쟁, 어, 하마스가 일으킨 전쟁으로 인해서 사실 이스라엘의 민간인들이 많이 죽고 뿐만 아니라 아이들까지 사실 납치되는 일들이 벌어졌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반격이 생기고 그걸로 인해서 어, 하마스 군대뿐만 아니라 사실은 하마스 점령 지역에 살고 있는 무고한 생명들이 죽어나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보면서 참 가슴에 매우 아팠어요. 이, 아, 이 전체 인원을 보면 스물여덟 명이 알시파 병원에 있는 미숙아들인데 이 병원도 사실은 이 전쟁의 참화로부터 피해가지 못하니까 결국 아이들을 이집트로 옮기는 이런 일들이 어, 벌어졌고 이것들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저희가 하게 됩니까? 적국에서 살아가는 생명도 소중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역에서 무고하게 죽었던 사람들, 납치당한 사람들, 또 가자 지역에서 무고하게 죽었던 특히 영유아들, 왜 그렇습니까? 무고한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군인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표현들을 쓰죠. 지금 이스라엘 군에서 했던 부수적 피해라는 표현을 써요. 어쩔 수 없다. 왜냐하면 하마스가 민간인들을 인질로 삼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근데 이거를 최근에 엊그제 미국의 국방장관이 굉장히 강하게 워닝을 했어요. 부수적인 생명이 없다라는 맥락입니다. 무슨 얘기냐? 어, 만약에 지금 하는 것처럼 민간인 피해 최소화가 되지 않고 어, 하마스를 어, 절멸시키기 위한 시도가 이루어진다면 제이, 제삼의 포스트 하마스가 만들어질 거다. 그래서 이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 최소화하는 것은 도덕적 책무이자 전략적으로 반드시 해야 되는 거다. 그렇게 해야 민간인들이 적, 소위 하마스의 품에서 오히려 몰아넣는 게 아니고 전술적 승리가 아니라 우리가 전략적 승리를 얻는 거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아까 영유아들 어, 병원에서 미숙아로 있다가 전쟁의 참화를 피해서 피난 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는 것들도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저도 맨 처음에 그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무뎌져 가요.
근데 이거를 왜 그럴까? 제가 공감의 법칙이라고 그냥 어 제가 묵상하면서 만든 공식이에요. 교과서에 나오는 공식은 아닙니다. 공감의 지속성을 우리가 어 도식화한다면 이렇지 않을까? 결국 고통당하는 생명의 무게를 무시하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반응하는 거, 그 깊이가 얼마나 깊을까? 그게 깊다고 하면은 그런 공감의 지속성은 길어지겠죠. 반대로 시간이 흐를수록 어때요? 반비례하는 거죠. 그런 공감의 깊이가 있다 할지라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옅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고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제가 이 구글 트렌드를 가지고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어, 이스라엘과 가자의 conflict가 실제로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관심에서 상당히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언론의 관심에서 떨어진다라는 건 사람들의 관심으로부터 멀어진다라는 얘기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봤어요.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공감이라고 하면 타인의 아픔과 고통에 반응하는 능력이라고 저희가 정의한다면 한 달 정도 지나니까 그게 둔감해지더라. 무고한 생명에 대한 그런 공감도. 우크라이나 전쟁 우리가 처음에 얼마나 놀랐습니까? 일 년이 벌써 넘고 이 년 가까이 되어가는데 둔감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한반도에서 칠십 년 이상 아직 끝나지 않고 있는 정전, 전쟁, 정전 상태잖아요. 지금 정전이 된 게 아니고 휴전 상태잖아요. 아직도 끝나지 않고 있는 한반도의 전쟁 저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생명에 대해서는 칠십 년이 흘렀으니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무감한 거가 당연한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비극으로 봐요. 그렇지만 그게 통계가 되고 숫자가 돼서 수백만, 지난번 우리가 코로나 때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냥 숫자로 읽혀지고, 그리고 그게 그런데 만약에 코로나 때 죽은 사람들이 북녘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생명이 만약 나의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바로 공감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공감이라는 심리기전은 시야와 시선의 확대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입장을 바꿔서 상상하는 능력, 그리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기술을 통해서 확장된다. 제가 학생들한테 하는 얘기거든요. 자, 공식적인 백신 접종률, 코로나 때 전 세계에 두 개의 나라가 있었어요. 하나는 아프리카 나라, 굉장히 작은 나라죠. 그런데 작지 않은 이천오백만 명이 살고 있는 나라의 공식적인 백신 접종률은 영 퍼센트로 북한이죠. 백신도 없고 코로나가 한 바퀴 다 돌지 않았습니까? 이런 북한에서 나온 언론 보도에 사랑으로 하는 전쟁, 사랑으로 이기는 전쟁, 방역대승의 담보는 우리 사회의 덕과 정이다. 덕과 정으로 어떻게 바이러스를 이깁니까? 이게 이제 북한의 현실이죠. 코로나가 이렇게 돌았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갔을지 정확한 통계도 우리가 알지 못하죠. 그리고 금년 이월 달에는 이런 게 노동신문에, 저는 이 보도를 보고 사실은 깜짝 놀랐어요. 노동신문이라는 기관지에서 굶어 죽고 얼어 죽을지언정 이런 표현들을 쓴다라는 거는 실제로 굶어 죽고 얼어 죽는 사람이 있지 않고서는 이런 보도를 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자주와 자존의 정신을 지켜야 한다라는 보도가 나오는 거예요. 어, 멀지 않은 바로 우리 어, 북녘 땅에서 벌어졌던 일들이죠. 최근에 나와 있는 통계입니다. 백신 접종률이 북한이 국제사회에서 그래도 많이 협력해서 우리의 많이 아는 디프티 위에 있는 게, 아래에 있는 게 홍역 접종률인데요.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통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이면 코로나 있을 때잖아요. 접종률이 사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어, B형 간염 백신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러면 지금 당장이 아니지만 이거로 인한 후유증이 앞으로 향후 오 년, 십 년, 특히 B형 간염 같은 경우는 수직 감염이거든요. 어, 임신한 엄마가 B형 간염 보균자가 되면 자녀들에게 앞으로 수십 년 대를 거쳐서 사실은 어, 이런 문제가 생길 터인데, 이런 문제를 바라보면서 가슴이 답답해지는 거죠. 칠십 년 된 중증 환자가 바로 한반도라는 저는 표현을 쓰곤 하거든요. 평균 기대 수명이 북한이 우리의 십일 년 단축돼 있고 영유아 사망률, 모성 사망률 우리의 다섯 배 이상입니다. 결핵 발생률 여섯 배 이상, 다제내성 결핵 굉장히 심각한 걸로 돼 있죠. 이것도 역시 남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까 제가 공감의 기전 얘기했잖아요. 어, 내가 만약에 내 가족이 북녘 땅에 있다. 상상하는 거거든요. 타인의 고통과 아픔을 마치 우리가 당하는 고통처럼, 그러면 남의 문제처럼 그냥 우리가 무감해지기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저희 재단이 시작이 됐어요. 인사 말씀하신 문영자 이사장님, 초대 이사장님으로 우리의 이제 길지 않은 과거이지만 그 자랑스러운 유산이 또 있습니다. 출발할 때 저희가 역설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칠월 달에 출범했는데 팔월 초에 목함지뢰 사건이 터졌어요. 그리고 팔월 이십사일 날 국회의원 회관에서 창립 발기식을 하는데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엄혹한 상황에서 국회의원 회관에서 그래도 저희가 진행을 했죠. 왜냐하면 그게 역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미 이방인이 되었습니다. 남북한에 생긴 게 비슷하고 말 비슷하게 쓰지만 서로 다른 사람처럼 돼 있죠. 굉장히 많은 트라우마가 있고, 그렇지만 그 트라우마, 상처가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돼 별이 되는 그런 따뜻한 치유의 도구가 바로 보건의료가 될 수 있다. 가당치 않을 수 있고 무모해 보일 수 있지만 진짜 희망은 절망 가운데 피어난다. 이성에 비관할 때 믿음으로 낙관을 만들자. 그러면서 우리 재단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오월 달에 살상무기죠. 단거리 미사일을 북한이 쏘고 있는 그 현장에서 저는 북한의 보건의료인들을 대상으로, 물론 우리나라 대표로 간 건 아닙니다. 국제당뇨병연맹의 대표로 가서 생명을 살리는 강의를 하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역설이죠. 그러니까 생명을 죽이는 살상무기가 발사되고 있는 현장에서 생명을 살리는, 지금 어, 이스라엘과 어, 지금 가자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마스와의 전쟁도 마찬가지죠. 전쟁의 와근에서도 지금 적십자사 대표가 얼마 전에 들어갔더라고요, 현장에. 생명을 살리는 이런 전쟁 와중에서도 진행되는 거예요. 이게 보건의료의 역설이죠. 저희 재단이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굉장히 많은 난관들이 있었지만 우리 이대 이사장님으로 배순희 이사장님이 또 땀과 수고를 흘려주셨고, 그리고 우리의 이런 암흑한 상황, 남북한의 대치 상황, 정치 군사적으로 정말 너무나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가 적어도 생명을 잇는 끈을 놓지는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북한의 나선 지역과 평양 지역에 있는 유치원 고아원 아이들을 먹이는, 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두유 요거트를 먹고 일 년 지나면은 키가 이, 삼 센티미터 크는 이 아이가 북쪽에서 태어난 게 자신의 선택이 아니죠. 이 아이의 잘못이 아니죠. 아까 제가 초반에 얘기했던 무고한 생명이죠. 이런 무고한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일들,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됐을 때 왜 이렇게 야유였냐고, 왜 이렇게 키가 작았냐고 얘기하지 않고 우리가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일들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와 계시지만 평양과기대 의학부가 만들어졌어요. 원래 평양과기대는 우리 재미교포라든지 외국에 계시는 분들이 협력해서 순수 자원봉사하면서 만들어진 사실 학교이고, 통일부도 인가한 그런 학교이기도 하죠. 이 학교에서 의학부를 만들어서 의사들을 키우는 일들, 거기는 북한의 의대를 졸업한 친구들, 북한은 이제 의학대학이라고 하죠. 거기를 졸업한 친구들을 데려다가 우리식으로 하면 의전원 방식으로 교육하고 훈련하는 백 퍼센트 영어로 수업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되게 지금 힘들지만 그전에는 우리가 중국으로 불러서, 몽골로 불러서 사실은 간접적으로 교육 훈련하는데 지원했던, 지금은 지금 굉장히 막혀 있는 상황이지만 조만간 이런 부분들도 다시 재개될 수 있도록, 결국 이 친구들이 북한의 보건의료를 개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거고, 결국 이런 역할을 우리가 어, 배우, 조용하게, 그렇지만 드러나지 않지만 도왔다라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럴 때 저는 시간이 흐른 다음에는 굉장히 큰 울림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우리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통일이라고 할 수 있는 북한 내 보건의료인들을 교육하고 훈련하는 걸 하죠. 예, 우리나라 최초의 탈북민으로 보건학 박사 되신 친구들도 저희 재단에서 지원했고, 또 저희 고대 대학원에 있는 통일보건의 협동과정을 통해서 북한 출신 의료인들을 교육하고 훈련하는 것들도 해오고 있습니다.
탈북 의료인들 명절 되면은 갈 고향 있지만 못 가지 않습니까? 그런 친구들과 함께 저희가 따뜻한 식탁을 나누는 것들도 해오고 있고, 또 찾아가서 저희가 몸마명 톡하는 것들도 진행해오고 있죠. 그리고 통일보건의료학회, 지금 윤석준 이사장님 와 계시지만 저희가 함께 학술적인, 그래서 학문의 깊이를 가지고서 남북한 보건의료 협력의 새로운 모델들을 만드는 것들도 진행하고 있고, 한반도 공간공동체를 위한 토크 경연이라든지 또 위, 윗동네라고 저 북에서 오신 온 친구들과 윗동네 아랫동네 나눔과 이웃 멘토링, 이 자리에도 좀 와 있습니다. 자, 이런 난관의 시기를 거쳐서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코로나 끝나고 우리 삼 대 이사장으로 김영훈 어, 교수님이 이제 어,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저는 미래의 희망을 좀 꿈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 그건 뭐 할 거냐. 생명의 끈, 코로나 와중에도 우리가 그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이제는 이 끈을 좀 더 튼튼하게 어, 쉽게 틀어지지 않을 끈으로 만드는 거, 이게 우리 재단의 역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북핵이 몇 개 있냐 이런 질문들을 제가 하곤 하거든요. 북핵이 이십 개다, 구십 개다 뭐. 근데 북한 결핵이라고 하면 십삼만 개가 넘는 북한 결핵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상당수가 다제내성 결핵 환자이고요. 우리도 엄히 어, 결핵 유병률은 오이시디 국가에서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이게 서로 섞이기 시작할 때 어, 한반도 전반적으로 감염성 질환 굉장히 큰 outbreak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반도 결핵 퇴치 벨트를 만드는데 우리가 국내외 협력들을 하면서 좀 하자. 그래서 유진벨 재단 린튼 선생님이 굉장히 열심히 해오고 계시는데 우리가 함께 협력할 수 있는 부분들, 약들 사실 생산하는 것도 Made in Korean 약들 구하기가 어려워서 인도에서 생산해서 약값도 비싸지고 또 시간도 많이 delay 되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제약회사 결핵약을 만드는 씨이오 분들께 저희가 지금 요청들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협력해서, 그리고 국제사회에서 같이 펀딩해서 저희가 지금 주-, 계획하고 있는 건 북한의, 어, 한 이만 명 정도를 대상으로 field survey, 그래서 결핵, 비형 간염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최신 검사 장비들을 가지고, 어, 검사하고 거기서 발견된 환자들에게 약제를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국제사회를 통해서 협력하는, 물론 우리가 내, 어, 역할은 하지만 이런 것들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의과학 지식 인프라, 이건 굉장히 중요하죠. 저희가 교수여서만이 아니라 사실 이런 내용들 저희가 잘 알아야, 그래서 북한의 북한 맹을 깨자라는 거, 우리 김영훈 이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북한 맹을 벗어나자. 의과학 지식센터들을 만들어내는 거. 브라이언 임팩 재단이 후원을 시작해서 지금 이걸 시작을 했고요. 어, 삼팔노스라고 이 북한 문제를 고민하는 분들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싱크탱크입니다. 근데 이것도 스팀슨 센터에서 펀딩을 해서 만든 건데, 저는 저희가 생각하는 이런 거예요. 적어도 보건의료 영역에 있어서는 삼팔노스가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낸 데이터들이 가장 공신력 있는 그런 데이터 관점이 되게끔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북한에서 나오는 언론 자료들, 삼팔노스 연구진들이 이 한글로 돼 있는 거 해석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특히나 북한말.
북한에서 나온 논문들. 그래서 코로나 이슈가 있으면 그거 가지고 키워드 분석해서 우리가 연구자들이 그걸 가지고 연구하고, 북한은 사실은 점선을 통해서 실선을 상상해야 되는 나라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나마도 데이터를 통해서 점선을 좀 촘촘히 만들 수 있다면 북한에 대한 적어도 보건의료 영역에서는 우리가 정확한 그런 관점들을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 한국의 보건의료를 통해서 세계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싱크탱크, 궁극적인 저희 재단의 비전이고요. 남북 보건의료 용어, 사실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가장 많은, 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게 보건의료 용어일 텐데, 서로 소통이 되지 않으면은 실수가 생기고 생명의 위해를 가할 수도 있죠. 이 사전 준비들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고대에서 지금 논스 코호트라고 해서 이천팔 년부터 북한에서 오신 분들을 무료로 검진해드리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코호트가 됐고, 어, 이후 통일 이후를 준비할 수 있는 프로토타입의 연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브라이언 임팩 재단 후원도 그리고 건강보험공단 연구원, 통일보건의학회 같이 해서 내년도에는 저희가 남북 주민 비교 연구 팩트 시트를 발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격년 정도로는 저희가 발간하는, 무슨 얘기입니까? 북한에서 와 있는, 이미 들어와 있는 삼만 오천 명의 건강 데이터를, 전수 데이터가 있거든요. 이분들과 우리나라 사람들 한 이백만 명을 매칭을 시켜서 질병 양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우리가 미리 추적할 수 있다면 통일 이후를 대비할 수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연구가 될 거고요. 어, 의학사에 있어서 굉장히 기념비적인 연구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적으로는 굉장히 유사하지만 칠십 년의 분단을 통해서 환경의 변화가 질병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볼 수 있는 유일한 코호트는 전 세계 한반도밖에 없기 때문이죠. 일부 데이터만 좀 보여드리면, 처음 우리나라에 와서 어, 정착했을 때 건강보험 이제 급여 일종을 받거든요. 이십 년까지 추적해 본 겁니다. 초기 사 년까지는 북한에서 오신 분들이 우리보다 심혈관 질환이 적습니다. 사 년이 지나면 역전돼요. 그러니까 심혈관 질환이나 대사적으로 굉장히 취약성을 보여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질환들이 경제적으로 어렵다가 풍요로워지면 급, 급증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북한 주민의 트라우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와서도 그 트라우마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요. 또 우리 한국 사회가 얼마나 경쟁 사회입니까? 우리 거주하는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사실은 자살 사고들이 증가하는 것들도 저희가 어, 분석해서, 그렇지만 이게 이제 스티그마가 될 수 있는 거니까 언론에는 발표는 안 했죠. 또 하나 저희가 최근에 저희 코호트 가지고 분석해서 발표했던 내용입니다. 어, 북한에서 탈북하고 몇 개의 나라를 거쳤느냐에 따라서 그게 이후에 건강에, 신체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줘요. 그래서 세 개 이상의 나라를 거쳐서 온 탈북민들 대부분 여, 여성들인데 이분들이 대사증후군의 유병률이 증가한다라는 걸 저희 탈북민 코호트를 통해서 최근에 발표를 또 했고요. 이러다 보니까 아니 여기 와가지고 빈곤과 풍요가 만나면서 대사질환들에 취약해지는데 그 다음엔 뭔가를 해야 되지 않겠. 결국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긍정적인 중재 모델을 개발할 수 있다면 통일 이후에 북한이 직면할 수 있는 그런 문제점들을 미리 대비할 수 있는 게 되겠죠. 그래서 북한 주민들에게 피피씨라고 하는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저희가 다 채워드리고 이분들이 운동하는 것들을 격려하는 걸 했는데 기본적으로 만보를 넘게 걷습니다. 만 천사백 보를 매일같이 걷는 분들을 더 걷게 하는 거는 가혹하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연구가 성공적이진 못했지만 어, 영양중재하는 거 그리고 정신건강의 중재가 통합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이후에 어, 이분들이 지금 현재 당하고 있는 그런 고통들을 우리가 극복하는 그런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이후에 통일을 대비하는 굉장히 중요한 연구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건의료 인력 개발을 위한, 특히 북한의 실정을 제대로 알고 글로벌 감각을 가지고 있는 보건의료 인력을 양성하는 거. 이 제 재단이 남북 보건의료 교육재단이지 않습니까? 교육을 통해서 사람을 empowerment 하는 거. 어, 이게 저희의 역할입니다. 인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 정부에서 사실은 북한의 인권들이 너무 도외시되었다는 비판을 많이 받았고 현 정부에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리고 북한의 인권을 제고하기 위한 국내 국제적인 노력들을 하죠. 저는 인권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 사실은 irreversible한 비가역적인 생명권, 가장 중요한 인권이지 않습니까? 건강권과 생명권에 대한 관심 놓지 않아야 된다. 전쟁하고 있는 나라에서도 지금 그거에 대해서 국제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들을 우리 재단이 좀 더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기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의 제가 눈길을 그리고 마음을 모았습니다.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생명사랑입니다. 그 마음 가지고 그 마음을 받아서 더욱 열심히 어, 진력하는 재단이 되도록 우리 김영훈 이사장님 모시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